제암리 학살 사건. 삼일운동 당시 일본 군대가 경기 수원군 향남면 제암리에서 주민을 집단적으로 살해한 만행사건. 천구백십구 년 사월 십오일 오후 두 시경 아리타 도시오 유전준부 일본 육군 중위가 이끄는 일단의 일본 군경이 앞서 만세운동이 일어났던 제암리에 도착해서 그리스도교도 약 서른 명을 제암리교회에 모이게 하였다. 주민들이 교회당에 모이자 아리타는 출입문과 창문을 모두 잠그게 하고 집중 사격을 명령하였다. 그때 한 부인이 어린 아기를 창밖으로 내어놓으면서 아기만은 살려달라고 애원하였으나 일본 군경은 그 아이마저 찔러 죽였다. 이 같은 학살을 저지른 일제는 증거인멸을 위해 교회당에 불을 질렀으며 아직 죽지 않은 주민들이 아우성을 치며 밖으로 나오려고 하였으나 모두 불에 타 죽었다. 이때 교회당 안에서 죽은 사람이 스물두 명, 들에서 죽은 사람이 여섯 명이었다. 일제는 이것으로도 부족해서 인근의 교회 건물과 민가 등 삼십일 호에 불을 질러 또다시 살상자를 내었다. 이와 같은 일제의 만행은 선교사들의 분노를 사게 하여 스코필드는 현장으로 달려가 그 생생한 모습을 사진에 담아 수원에서의 잔악 행위에 관한 보고서를 작성해서 미국에 보내어 여론화하였다. 천구백팔십이 년 제암리 학살 현장의 유적은 사적 제이백구십구 호로 지정되었다. 구성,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고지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제주도사 삼 사건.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 제주 전역에서 일어난 무장봉기. 팔일오 광복 직후의 혼란기를 틈타 남조선 노동당은 제주의 지하 조직을 구축하기 시작하였으며 제주인민해방군은 일본군이 숨겨놓은 무기와 화약을 찾아내어 무장을 하고 유격전 훈련을 하고 있었다. 한편 남한만의 단독 선거에 반대 투쟁을 벌이던 제주도민에 대한 경찰 및 우익단체의 무차별한 테러가 극심하여 도민들의 불만이 고조되고 있었다. 이러한 상황에서 서북 출신의 경찰관들이 제주에 파견되자 이를 계기로 좌익 세력은 남한만의 단독 선거, 단독 정부 반대, 반미, 반경찰, 반서북 청년단 등의 구호를 외치며 민중봉기를 주도하며 유격전을 벌이기 시작하였다. 이에 미군정청은 경찰 병력을 제주에 투입하여 이를 진압하려 하였으나 사태가 더욱 악화되자 군을 투입하여 제주도 전체를 초토화시켰다. 그 과정에서 약 구만 명의 이재민과 엄청난 재산 피해, 인명피해가 발생하였다. 또한 이 사건으로 인하여 제주에서는 오일공 총선거를 치르지 못하였다.
비록 이 사건은 발발 일 년 만인 천구백사십구 년 오월 일단 종결되었으나 봉기의 여파로 인한 완전 진압은 육이오 전쟁을 거쳐 천구백오십사 년에 가서야 가능하였다. 구성, 나그네 구석구석 여행. 낭독, 글 읽어주는 고지혜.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